안녕하십니까. 행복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창조주는 세상 만물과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는 피조물의 하나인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뱀을 다스려야 할 아담이 뱀의 유혹을 받는 등 창조주의 명을 거역하고 창조 질서를 위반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노아 시대에 와서는 창조주께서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고 마음에 근심까지 하셨습니다. 창조주는 사람들이 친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지만 노아 8 식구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홍수 심판으로 멸하셨습니다. 창조주가 홍수 심판을 한 이유는 사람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악하였기 때문에 인류는 받은 복도 누리지 못하고 심판을 받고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불행을 초래한 것은 물질적이나 환경 때문이 아니고 마음 관리를 잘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행복과 불행을 좌우하는 넓은 의미의 마음에는 생각과 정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넓은 의미의 마음에 지정의가 있다면 생각은 지적인 면을, 좁은 의미의 마음은 영적인 면을, 정신은 의지적인 면을 각각 강조하는 개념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하였습니다. 행복은 마음먹기에 달려있고 생각하기 나름이며 의지 여하에 좌우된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로 마음만 먹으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